안녕하세요. 태양광 사업에 대한 꼭 필요한 정보만 드리는 무료 컨설팅 전문기업 하이존티비입니다. 코로나로 인해 시장 경제 영향은 예상보다 타격이 컸습니다. 태양광 발전 시장은 코로나십구 확산으로 인한 역성장 전망이 지배적이었습니다. 부정적인 전망으로 하향 조정하였지만 예상과는 전혀 달리 성장세로 상향해 이천이십 년 국내 태양광 발전 신규 보급 용량이 사 기가와트에 육박했습니다. 국내 태양광 시장은 성장 가도를 달리며 일 분기 일 기가와트를 넘어서 분기 기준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으며 삼 분기 누적 신규 태양광 보급 용량 삼 점 이팔 기가와트, 이천이십 년 총 신규 보급 사 기가와트 시대를 열었습니다. 금년 오월 십사일에 한국에너지공단에서 발표한 이천이십일 년 일 분기 태양광 신규 보급 용량은 일 점 영일칠 기가와트로 전체 신재생에너지 태양광 풍력 수력 중 태양광 발전소가 신규 보급 용량 일 점 영삼구 기가와트의 약 구십팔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 공단 신재생에너지센터는 분기별 신재생 신규 보급 용량을 공개하고 있습니다. 한국에너지공단이 국회에 제출한 자료에 따르면 이천십오 년부터 이천이십 년까지 상업용 태양광 발전소 육만 육백삼십이 곳의 건설 비용은 십팔조 팔천육백십칠억 원으로 집계되었습니다. 재생에너지 삼공이공 이행계획 이십구 점 구 기가와트보다 십이 점 팔 기가와트나 상향되었습니다. 정부는 그린뉴딜 정책을 반영한 제구 차 전력수급 기본계획에서 이천이십오 년까지 태양광과 풍력에너지 누적 설비 보급 규모를 사십이 점 칠 기가와트로 제시했으며 매년 오 기가와트가 넘는 규모의 태양광 설비가 구축되어야 합니다. 특히 지난해 정부가 그린뉴딜 정책까지 발표하면서 보급 속도는 더욱더 빨라졌습니다. 이 같은 추세면 올해 보급 집계는 오 기가와트 이상 보급될 예정입니다. 이렇게 태양광 발전 사업이 급속도로 증가하는 이유는 많은 사업주분들이 태양광 사업의 비전을 보고 뛰어들었으며 실질적으로 태양광으로 전기를 생산해 안정적인 수익을 창출해 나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태양광 발전 사업은 검증된 투자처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글로벌 태양광 시장도 마찬가지로 코로나십구 영향으로 인한 역성장 전망과 달리 국내보다 더 큰 성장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글로벌 시장은 재생에너지에 대한 투자 보급 확대에 적극적이며 grid parity로 평가할 수 있는 경제성도 향상됐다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태양광 건설 현장에 코로나십구가 미치는 영향이 전혀 없어 오히려 증가해 기자재의 기존 발주가 예정대로 진행됐으며 경기 부양을 위한 투자 계획도 태양광 수요 심리에 긍정적으로 작용되었습니다.
글로벌 태양광 시장은 중국, 미국, 유럽 등 주요국 수요로 인해 고속 성장으로 바뀌었으며 선진국을 중심으로 성장세가 계속 이어질 것으로 보여지며 중국 및 미국의 안정적인 수요와 지연됐던 개도국 건설 프로젝트가 재개돼 이천이십일 년 글로벌 태양광 시장은 전년 대비 이십 퍼센트 이상 증가한 백오십 기가와트를 넘어설 것으로 예상되며 아울러 글로벌 경제가 안정화될 경우 이천이십이 년에는 이백 기가와트에 육박하는 수요가 발생할 가능성도 예상하고 있습니다. 글로벌 태양광 시장을 주도하고 있는 중국과 미국 역시 이천이십일 년 시장 전망은 밝다고 밝혔습니다. 파리협약 오 주년을 맞아 개최된 유엔 기후 목표 정상회의에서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은 이천삼십 년까지 탄소 배출량을 이천오 년 대비 육십오 퍼센트 이상 저감할 계획이라고 발표했으며 신재생에너지 태양광과 풍력 발전의 누적 발전 설비 용량을 천이백 기가와트 이상으로 끌어올리겠다고 선전포고하였습니다. 지난해 중국 누적 태양광 설비 용량이 이백사십 기가와트에 달하는 등 상향 산업 중 하나로 꼽히고 있으며 중국 내 태양광 발전 설비 용량은 풍력을 넘어설 것으로 예상돼 중국의 주요 에너지원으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미국 바이든 대통령은 화석에너지를 강력하게 지원했던 전 정부와 달리 탄소 중립을 달성하겠다고 밝히며 향후 사 년간 청정에너지 인프라에 이조 달러 투자를 주요 공약으로 내세웠으며 지속적으로 친환경 에너지 전환에 대한 적극적인 의지를 드러내며 태양광을 중심으로 신재생에너지 보급이 더 가속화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천이십 년 일월 미국 에너지정보청이 발간한 이공오공 에너지 전망보고서에 따르면 미국의 신재생에너지 의존도는 이천십구 년 십구 퍼센트에서 이천오십 년 삼십팔 퍼센트까지 증가할 것으로 예상하며 태양광이 사십육 퍼센트로 가장 높고 풍력 삼십삼 퍼센트, 수력 십사 퍼센트, 지력 삼 퍼센트 순으로 나타났고 이천사십일 년에는 재생에너지가 천연가스를 추월해 주요 발전원으로 자리매김할 전망입니다. 전 세계를 팬데믹 상황으로 몰아넣은 코로나십구의 파괴력은 상상력을 초월했습니다. 우리의 일상생활을 비롯해 모든 분야가 영향을 받았으며 국내 태양광 시장도 코로나의 직격탄을 맞아 암울한 시장 흐름을 탔지만 한국판 뉴딜에 그린 뉴딜을 포함하는 등 정부의 적극적인 탄소 중립, 재생에너지 확대 정책에 힘입어 역성장이 아닌 기존 성장세를 유지하며 더 큰 성장으로 향해가고 있습니다. 국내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많은 나라들이 신재생에너지 태양광 발전소 건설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태양광 발전 사업은 건물이나 토지 여건이 된다면 망설이지 않고 바로 당장 뛰어들어도 될 만큼 안정적인 사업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정부의 적극 지원으로 융자 지원을 해주기 때문에 사업 자금에 대한 부담이 없겠습니다. 태양광 발전소 완공 이후 오 년 정도 경과가 되면 융자받은 금액은 모두 상환이 가능하실 겁니다. 정말 중요한 것은 태양광 사업을 시작하시려는 예비 사업주님들께서는 제일 먼저 단추를 잘 끼우셔야 하는 것은 믿을 수 있는 시공업체의 선택입니다. 태양광 발전 사업은 여러 가지 준비해야 될 것들이 너무 많습니다. 사업주님께서 혼자 준비하시기엔 진행 과정이 상당히 복잡다단합니다. 태양광 발전소를 건설하는 데 있어 준비하셔야 할 필요한 관련 서류들과 개발행위 허가를 위한 전반적인 모든 내용들을 하나부터 열까지 시공업체가 정확하게 교통정리를 해드리기 때문에 경험이 풍부하고 업무 능력이 뛰어난 유수의 업체를 선택하는 것이 무엇보다 제일 중요하겠습니다. 저희 주식회사 한국에너지서비스는 다년간의 시공 노하우 그에 걸맞는 풍부한 실적을 보유하고 있는 국내 최대 규모의 복합 태양광 발전 설비 설치 전문기업입니다. 당사는 예비발전 사업자분들에게 가장 적합한 고객 맞춤형 컨설팅을 시작으로 사전 현장 조사, 설계 및 인허가, 제품 수급, 준공 및 완공 후 통항 유지 보수까지의 모든 과정을 원스톱 위탁 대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업계 유일 태양광 에너지 전시장을 정식 개관하여 태양광 모듈, 인버터, 접속반, 구조물, 각종 청소용품 등 태양광 발전소 시공 및 유지관리에 필요한 일체의 기자재들을 저렴한 가격에 상설 판매하고 있습니다. 본 전시장 방문을 희망하시는 분들께서는 주저하지 마시고 사전 예약을 통해 주요 제품 시험 및 사업 설명회 개최 등 월별 전시장 행사 일정에 대해서도 자세히 안내 받으시길 바랍니다. 무엇보다 당사의 사업 예정이신 현장의 지번만 제공해 주신다면 해당 부지의 인허가 가능 여부 확인을 시작으로 한전계통 연계 가능 여부 체크, 발전소 설계 및 도면 작업 투자 대비 수익성 분석까지 무상으로 컨설팅 해드리고 있는 만큼 예비 사업주님들의 많은 관심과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 후 다른 궁금하신 사항은 화면 상단의 전국 대표번호 또는 컨설팅 담당자에게 문의 주시면 친절하고 명쾌한 답변 드리겠습니다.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태양광에 관심이 많으신 사업주님들과 예비 사업주님들에게 태양광 발전소에 대한 도움이 많이 되는 정보들을 이해하기 쉽도록 영상 제작하여 알려드리는 데 정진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하는 데 아주 큰 도움이 됩니다. 지금 바로 꼭 눌러주시면 진심으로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편안한 하루 되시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